안녕하세요. 사람을 더 건강하게 인강한의원 최서우 원장입니다. 일교차가 커지는 겨울의 초입입니다. 요즘에 머리떨림으로 내원하시는 분들이 공통적으로 호소하시는 현상이 있습니다. 날이 추워지면서 머리떨림이 더 심해지고 평소에 약간씩 있던 어지럼증도 한결 더 자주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그 이유와 대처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동의보감 두문에는 풍두선이란 별로 아프지도 않고 스스로 알지 못하는 사이에 항상 머리를 흔드는 증이다. 치법은 두풍과 같다는 구절이 있습니다. 즉 머리떨림의 한방병명은 풍두선인데 그 치료법이 두풍과 같다는 의미입니다. 두풍은 머리가 풍에 상해서 두통이나 어지럼증이 생기고 두피의 감각이 이상해지며 시각, 청각, 미각, 후각 등이 변화가 생기는 병증입니다. 즉 풍두선과 두풍증은 원인이 풍으로 같다는 의미인데 임상에서 보면 머리떨림에 두풍증이 동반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풍에 의해 두풍증과 풍두선이 생기는 기전을 현대적으로 풀어보겠습니다. 풍으로 대변되는 한냉성 자극이 유발하는 급작스러운 온도 강하로 인해 뒷목의 부위에 근육이 굳게 됩니다. 즉 뒷목 부분의 표층의 근육뿐만 아니라 목의 심부 근육까지 긴장되면서 근육 내를 통과하는 혈관이 수축하게 되어 뇌로 가는 혈류가 감소합니다. 뇌로 가는 혈액량이 부족해지면 뇌가 허혈 상태가 되면서 어지럼증이나 두통이 발생합니다. 이렇게 되면 우리 몸은 생존을 위해 목 근육의 긴장을 풀기 위한 행위를 열심히 합니다. 즉 머리떨림, 체머리를 흔드는 증상이 나타나거나 심해지는 것입니다. 문제는 한기에 상하기 쉬운 상한의 시기에는 풍과 한이 합쳐진 풍한이 한층 더 강력한 경직작용을 일으킨다는 점입니다. 한의학에서는 상한의 시기를 서리가 내리기 시작하는 상강부터 다음해 입춘까지로 보았습니다. 다른 계절보다 훨씬 강한 자극이 뒷목을 엄습하면 목 주변의 근육과 혈관뿐만 아니라 등 근육까지 함께 경직이 일어나 뇌혈류의 문제를 유발합니다. 그래서 머리떨림과 두풍증은 겨울과 겨울 전후에 심해집니다. 이 시기에 머리떨림 증상의 치료는 풍한에 상한 뒷목의 경직을 풀어주기 위하여 거풍하는 약재를 위주로 하는 양혈거풍탕, 천궁다조산, 강활승습탕 등의 처방을 다용합니다. 더불어 약침과 침, 추나를 통해 목 근육의 긴장을 적극적으로 풀어야 합니다. 아울러 생활에서 지켜야 할 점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머리와 목을 잘 감싸야 합니다. 모자와 목도리가 필수입니다. 목 주변으로 풍한이 들어온 것을 막을 수 있는 대비를 단단히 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추위에 노출되는 시간을 줄여야 합니다. 아무리 잘 감싸더라도 오랜 시간 동안 야외 활동을 하게 되면 몸 전체가 함께 경직됩니다. 동의보감에 나오는 양생법에도 겨울에는 멀리 다니지 말라고 하였습니다. 세 번째로 찬물과 찬 음료를 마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찬물을 마시면 몸속의 체온이 전체적으로 저하되어 이를 높이기 위해 체열이 심부 쪽으로 이동해서 체표의 혈류량이 감소합니다. 이때 찬바람을 맞으면 손상이 더 크게 됩니다. 네 번째로 머리를 꼭 완전히 말린 후 외출하시기 바랍니다. 아무리 따뜻하게 몸을 덮여놓아도 머리가 젖은 채로 찬바람을 쐬면 냉기가 머리카락을 타고 머릿속까지 들어가 머리와 목의 근육을 긴장시킵니다. 다섯 번째로 목욕을 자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따뜻한 물은 경락의 소통을 원활하게 하여 몸에 들어온 풍한을 몰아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겨울철에 머리떨림과 어지럼증이 더 심해지는 이유와 생활에서 조심해야 할 점까지 말씀드렸습니다. 모쪼록 추운 겨울을 안전하고 건강하게 보내시길 바라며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